오늘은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릴 수 있는 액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증나는 일상 속에서 머리를 비우고 강렬한 액션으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게임들인데요. 간단한 조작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이니 기대해주세요. 자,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게임, 예시 FruitNinja. 게임 소개. 첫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FruitNinja. 손가락으로 화면을 swipe해서 날아오는 과일을 베어내는 단순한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 특징. 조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과일이 날아오면 swipe해서 베기만 하면 되죠. 하지만 폭탄은 피해야 하니 긴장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시간 제한 모드, 연속 콤보 모드 등 다양한 모드가 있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추천 이유. 스트레스를 발산하기에 딱 좋은 게임이에요. 과일을 자를 때의 상쾌함은 직접 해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두 번째 게임, 예시 BeatTheBoss. 게임 소개. 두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BeatTheBoss. 이름 그대로 보스를 다양한 방식으로 때려잡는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 특징. 보스가 화면에 등장하면 다양한 무기를 이용해 보스를 공격하며 점수를 얻는 방식이에요. 무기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업그레이드를 통해 점점 더 강력한 공격이 가능합니다. 추천 이유. 직장인이라면 가끔 보스에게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 게임이 그 갈증을 해소해 줄 겁니다. 세 번째 게임, 예시 AngryBirds. 게임 소개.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AngryBirds. 새총으로 새를 발사해 구조물을 무너뜨리는 전설적인 액션 퍼즐 게임입니다. 게임 특징. 새마다 고유의 특수 능력이 있어서 이를 활용해 돼지들을 무찌르는 게임이에요. 물리 법칙을 이용해 적을 공략해야 해서 단순하지만 머리를 써야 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스테이지가 다양하고 새로운 업데이트로 계속 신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추천 이유. 단순한 터치 조작으로도 강렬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에요. 머리를 쓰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싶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은 FruitNinja, BeatTheBoss, AngryBirds 이렇게 세 가지 스트레스 해소에 딱 맞는 액션 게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간단한 조작으로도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속 시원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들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